어, 생전에 가업승계를 할 경우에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 특례증여에 관심을 많이 가지는 이유가 어떤 건가요?
예, 최근에 어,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고 그리고 정부의 규제가 커짐에 따라서 부동산 가지고 계신 분들이 부동산을 매매하지 않고 증여를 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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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라서 어, 기업의 씨이오분들도 운영을 하고 계시는 중소기업을 자녀분들한테 증여해주는 그런 어떤 부분들이 굉장히 보편화되고 있는 게 요즘 사실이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막상 대표님들이 운영하시는 이 중소기업을 자녀분한테 증여를 해주기 위해서 기업 가치를 평가를 해보니 기업 가치가 무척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음, 네네.
거기에 따라서 증여세가 엄청 많이 나오는 겁니다.
네, 그렇죠.
깜짝 놀라세요, 대표님들이. 예.
어, 그 전에는 증여를 일찍 했다가 자녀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노후 보장이 안 될까봐 이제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증여를 하지 말자는 붐도 사실은 있었고 드라마 소재로도 많이 이용되기도 했었는데 뭐 부동산 값이 눈 뜨면은 오르다 보니까 증여는 이제 아주 자연스러운 일인 것 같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아, 대표님들이 거기에서 본인이 운영하고 있던 이 일 세대의 가업을 온전하게 이 세대의 우리 어, 자녀분들한테 이렇게 옮겨주고 싶어하는 그런 어떤 마음이 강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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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런데 이제 어, 이런 가운데 어, 다른 자산과 다르게 이, 이 법인의 이 가업은 어, 정부에서도 가업승계 특례 증여를 통해서 어, 온전하게 그리고 절세를 통해서 이 가업을 옮겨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원을, 제도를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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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예.
그렇다면 그 가업승계 특례증여는 어떤 혜택이 있는 건가요?
예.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절세입니다.
네. 아, 네.
증여세가 엄청 작게 들어가요. 예. 아, 우선 일반적인 경우에 자녀분한테 자산을 넘겨주게 되시면은 오천만 원까지는 기본 공제고요.
네. 네.
그 이상 일억 원까지는 십 퍼센트, 오억 원까지는 이십 퍼센트, 십억 원까지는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삼십억까지는 사십 퍼센트, 초과 오십 퍼센트의 세금을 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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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가업승계 특례 증여인 경우에 만약에 증여를 해주시면은 오억 원까지 세금이 없고요.
네.
일단 초과해서 삼십억까지는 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억 초과해서 백억 원까지는 이십 퍼센트만 세금을 내는 되는, 예, 그런 증여세 절세 효과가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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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가업승계 특례증여 활용만 제대로 한다면 사실은 세율을 어마어마하게 낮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예, 쉽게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삼십억 원치의 주식을 자녀분한테 증여를 했을 때 일반 증여인 경우에는 세금이 약 십억 이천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가업승계 특례 증여를 통해서 증여를 해주시면은 세금은 이억 오천만 원, 거의 칠억 칠천만 원이 줄어듭니다.
네. 그러네요. 네.
예, 네 배에서 다섯 배 줄어듭니다.
<laughs> 그렇죠.
그러면 우리 사회자님 같으면은 내 자녀한테 그렇게 넘겨줄 때 세금을 칠억 칠천만 원 더 내고 넘겨주시겠습니까? 그거 세이브해서 넘겨, 증여세는 자녀분이 내시는 거거든요.
아, 어, 그럼 당연히 특례증여를 활용을 해야겠죠. 누가 뭐 세금 많이 내기를 원하시는 분은 안 계시니까요. 이제 이 특례증여는 모든 중소기업에 해당이 다 되는 건가요?
음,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아, 네.
가업승계 특례증여가 참 좋은 어떤 제도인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은 이제, 음, 조세특례제한법에, 예, 법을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조세특례제한법이란, 어, 기업에서, 음, 이 특정한 부분에서 이 그 요건을 맞춰야지, 어, 조세에 대해서 경감을 받거나 혹은 중과를 해준다는 그런 어떤 조건이거든요.
네. 네. 아, 네. 아,
그래서 어, 특정한 조건을 맞는 그런 어떤 이 기업만 가능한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그 요건들이 좀 다양하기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까다롭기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오늘, 어, 이 자리에서 짧은 시간에 모든 걸 말씀을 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네. 네.
최근에 제가 컨설팅을 하면서, 어, 아주 좀 당연한데도 이것 때문에 안 되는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들어보시면, 어, 그거, 그거 당연한 건데 왜 안 되지? 이렇게, 예, 좀 놀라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당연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다. 어떤 건지 말씀을 좀 해주시겠어요?
예, 특례 증여 조건 중에서 증여자가, 예, 넘겨주는 증여자가 십 년 이상 가업에 종사해야 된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네. 음, 그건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 법인 등기부 등본에 보면 회사 설립일이 증여일로부터 십 년이 경과하면 될 것 같고, 일반적으로 대표님들이 대부분 창업을 하셨을 테니까 거기에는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십 년 이상 가업 종사라는 부분이 사실 십 년 이상 연속해서 예, 가업에서 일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조건이거든요.
네. 네. 아,
예를 들어서 제가 얼마 전에 컨설팅을 했는데 이런 게 있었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경에 대표님께서 회사를 갑자기 좀 퇴직을 하신 거예요.
네.
이유는 본인의 가지급금이 많아서 퇴직금을 가지급금으로 상계하기 위해서 형식적으로만 퇴직을 하신 거죠. 그래서 등기부 등본상에는 약 한 팔 개월 정도 사임이 되어 있었고요. 다시 팔 개월 정도 있다가 다시 취임을 하신 겁니다. 근데 대표님은 사실 팔 개월 동안 계속 본인이 경영을 하고 계셨어요. 근데 등기에도 빠졌고요. 그 다음에 사 대 보험료도 스톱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럼 십 년 이상 가업 종사 조건에서 중간에 퇴직한 후에 재입사를 해도 해당이 안 된다는 것 같은데, 이거는 대표님 본인만 알 수 있는 상황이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보통 십 년 동안 연속이라는 경영이라는 부분에서 대표님들이 중간에 그렇게 퇴직을 하시거나 그렇게 되시는 경우에는, 어, 다시, 그러니까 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도에 다시 취임을 하셨으니까 이천십육 년부터 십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 가업승계가 가능하다는 그런 부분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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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이런 경영 조건에 만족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도 하네요. 어, 뭐 중요한 정보를 알게 됐는데 혹시 또 다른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었을까요?
예, 어, 이 경우는 조금 특이한 경우인데요.
네.
음, 이제 중소기업 중에서 그 동업하는 형식으로 하시는 경우가 있으십니다. 근데 이게 이제 대표가 아니고 그냥 일반 그 근로자처럼 이렇게 하시는 경우셨는데, 한 분은 대표님이 오래 대표님을 하시다 보니까 야, 너도 대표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너가 대표 좀 하고 내가 이번에 대표에서 빠지겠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그 친구분이 대표로 일 년 정도 하시고 본인은 대표이사와 이사직을 다 사임을 하신 거죠. 예. 근데 그냥 근무는 하셨거든요, 이분은.
네.
근데 이제 십 년 연속 경영이라는 부분에서 임원에서 빠지시면 안 되거든요. 예, 일반 직원으로 돼 계시면 안 되는 부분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시 취임을 하신 이후로 또 십 년 동안에 예, 가업승계를 잡아야 됩니다.
아. 네. 아. 네, 첫 번째는 대표님이 중간에 퇴직을 한 경우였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너도 한번 대표를 해보라 라고 해서 대표이사직에서 물러섰던, 네, 그런 게 두 가지, 예, 임원에서도 빠졌던, 네, 그런 두 가지 경우 때문에, 네, 그 특례증여에 해당이 안 되셨다라는 내용이었었고요.
예, 임원에서도 예, 빠져나오신 경우죠.
혹시 또 다른 어떤 뭐 사례가 있으신가요?
아, 예, 두 번째 케이스인데 이런 경우에는 정말 좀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네.
어떤 경우냐면 어, 대표님께서 이렇게 이제 특례증여로 저, 승계를 해주시기 위해서 이 상황에서 일단 주식 가치가 높기 때문에 어쨌든 세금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내셔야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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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경우, 어, 대표님께서 퇴직을 하신 거예요.
네.
어, 세무사의 얘기를 듣고 대표님이 퇴직을 하시면서 퇴직금 십억 원을 받으시고 나오신 겁니다.
네네. 네. 아,
그래서 세무사 얘기가 대표님이 퇴직을 하셔서 퇴직금 십억 원을 받아가시면 순이익에서도 빠지고 순자산도 빠질 거다.
네. 네.
그러면 주식 가치가 한 삼십오억 정도가 빠져버리거든요.
네. 네.
그러면 증여세를 적게 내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렇게 되는데 문제가, 어, 계속해서, 그리고 현재 대표님이 승계하는 이 시점에서 대표님이 가업에 종사를 하고 계셔야 돼요.
어, 그렇죠. 네. 아, 승계 시점에.
예, 지금 이 시점에, 우리가 신청하는 시점에.
네.
근데 대표님 작년에 퇴직하셨잖아요.
아, 네.
근데 엄연히 대표님 지금 법인에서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아,
단지 형식적으로 서류상으로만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퇴직을 하신 거죠.
네네. 아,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와, 이, 네, 이게 잘못된 컨설팅 때문에 사실은 낭패를 좀 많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마지막으로, 어, 특례증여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혹시 있으실까요?
예, 이런 경우에는 예, 특례증여에 해당이 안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케이스 이제 말씀을 드리면, 예, 아, 특례증여 요건에 보면 특수관계자를 포함해서 지분이 오십 퍼센트 이상 넘어야 된다라는 그런 조건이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근데 이것도 역시 십 년을 보거든요. 음.
아, 네.
어, 제가 컨설팅한 케이스 중에 이천십삼 년도에 이 법인은 이미 삼십 년이 넘은 어떤 법인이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가족 중심으로 해서 가지고 계셨고요. 다만 일부 지분이 타인한테 가지고 이제 타인에 가지고 있었는데 이천십삼 년도에 회사 사정이 조금 어려워지면서 대표님이 어, 회사가 잘못되면 이제 과점주주의 이 차 납세 의무, 예, 이 부분이 있어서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그 타인 주주한테 잠시 넘겨놓던 데가 있었었습니다. 한 일 년 정도 회사가 정상화돼서 본인이 또 가지고 오셨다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근데 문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그 지분을 넘겼었을 때 본인의 특수관계자 포함해서 사십구 퍼센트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특수관계자 그 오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되는 그 부분이, 예, 만족을 못 시켜버린 거죠.
네. 아, 네.
그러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가업승계 특례 증여를 이천이십사 년도, 예, 십 년 이전 이십사 년도에 가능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가 된 겁니다.
네. 이게 기다렸다가 승계를 또 다시 해야겠네요.
예.
그 계속 말씀하셨던 게 십 년 연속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좀 궁금한 게 십 년 연속이라는 게 중간에 이렇게 뭐 빠진 기간은 빼고 앞뒤 합쳐서 십 년이면 되는 건지 아니면 그 요건 충족이 빠지면 다시 그때부터 십 년 연속 다시 시작하는 건지 이게 살짝 좀 헷갈리긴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후자가 맞습니다.
아, 네네.
예, 빠지게 되면은, 그러니까 지금 특례 증여를 하는 시점으로서 역산 연속해서 십 년입니다.
네.
예, 그리고 현재 이 시점에서 본인이 경영을 하고 계셔야 되고요.
아, 네. 음, 네네.
대표이사나 이사로서 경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퇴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예.
지금 간략하게 세 가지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것들 외에도 사실은 놓치는 부분이 예, 없잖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했었던 내용들이 예기치 않게 가업승계의 발목을 잡고 나가서는 금전적인 손해를 끼칠 수도 있겠네요.
네. 아, 가업승계 특례 증여 정말 좋은 제도이고 절세에도 정말 효과가 되는, 예, 그런 어떤 제도입니다.
네. 네.
어, 근데 이것을 하시기 위해서는 증여에 대한 법률에 대해서도 잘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증여세에 대해서도 잘 알고, 그 다음에 아, 이렇게 중소기업을 잘 아는 전문 컨설턴트와 꼭 상담을 통해서, 어, 이러한 여러 가지, 어, 자칫 잘못하면, 예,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 부분들을 잘 이렇게 해결하셔서, 예, 컨설팅을 통해서, 예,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제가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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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음, 네. 네.
예.
오늘 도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